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훈계의 첫 번째 단계는 부모의 준비입니다. 부모의 마음에 지혜가 있어야 자녀를 훈계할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죠. 부모의 일관성 없는 훈계는 자녀를 기회주의자로 만들 뿐입니다. 또 지혜가 없는 부모의 삶은 세상을 속이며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형식적인 신앙인을 길러낼 뿐이지요. 그렇다면 아이들을 부모가 어떻게 길러내야 할까요? 먼저 부모는 훈계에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아이들은 아직 삶의 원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어요. 지혜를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바른 길을 찾아가는 거지요. 근데 그럴 때 아이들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제대로 알려주지 않으면 그 아이는 잘못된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즉, 바른 길로 가지 않을 때 그를 훈계해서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부모는 아이에게 옳은 길과 잘못된 길이 어떤 것인지를 부단히 알려주어야 해요. 그래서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부모의 교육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그 지혜로 살아가는 자녀의 삶은요, 부모에게 기쁨이 됩니다. 자녀를 잘 양육하는 것이 부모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기쁨이지요. 자녀를 교육하는 이 부모는 또 교사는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그 아이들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줄 수 있어야 돼요. 따끔하게 혼낼 필요가 분명히 있지요. 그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 일이 부모로서 또 교사로서 자녀와 맡겨진 아이들을 바르게 교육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사랑스럽지요. 그래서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런데 바른 길로 가야 되는 그 길을 제대로 알려주지 못한다면, 제대로 훈계하지 못한다면 오히려 그 아이를 망치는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으로 내리는 징계를 통해서 그 아이가 바른 길로 간다라면 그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냥 가만히 혼내지 않고 놔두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유익이 있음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교육하는 것이 자녀를 생명과 또 축복으로 인도하는 길일까요? 그 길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따라야 합니다.
유혹과 시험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자녀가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나도록 하기 위해서는요, 부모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해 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부모는 먼저 자녀 교육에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함을 인식하고요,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먼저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부모가 먼저 그 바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자녀가 돈과 쾌락과 권력이라고 하는 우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또 다니엘처럼 순결하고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그 신앙을 지켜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길러내야 합니다. 자녀를 교육할 때 부모는요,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지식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언제나 한계가 있어요. 또 시행착오를 겪기도 하고요. 또 100번 잘하다가 딱 한 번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죠. 언제나 바른 길로, 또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실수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이들을 길러내야 합니다. 부모가 먼저 말씀 앞에 바로 서야 하고 그 바로 선 모습으로 아이들을 양육해 가야 하지요. 따라서 부모는 먼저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고 갈급하는 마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거룩한 두려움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의 자녀들을 길러낼 때에 분명하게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아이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부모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준비가 필요하고 또 계속해서 아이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고요. 아이들을 사랑하면 사랑할 수 있도록 잘못된 길로 갈 때에 따끔하게 혼내서 바른 길로 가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사랑과 지혜로 믿음의 자녀들을 길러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